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제가 주식 공부하는, 기업 공부하는 순서를 한번 나열해 봤습니다. 처음에는 종목을 선정을 하고, 요번에는 그거 대북주 중에 하나인 아난티를 설정해 볼게요. 아난티 주변 정보도 받고 뭐 뉴스를 보다가 아니면 이게 딱 꽂히는 게 있어서 딱 선정을 했고, 그러면 선정을 하면 재무제표를 보고 하는 일이 뭐 하는지 홈페이지, 전자공시 사업설명, 재무제표 주석을 보고 네이버 금융을 보고 개인적인 점수를 매겨서 내가 공부한 거를 순서를 나열할 수도 있겠죠. 요거를 한번 공부하는 걸 그대로 짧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종목을 정했다, 아난티로. 그러면 아난티를 들어가 볼게요. 네이버 금융에서 아난티를 설정을 하고 들어와서 요 차트를 보는 거야. 이 차트를 봐봐야 1년, 몇 년 됐노? 이렇게 3년, 5년, 10년 누르면은 2011년 된, 그러면 최소 10년 넘었다는 소리거든. 근데 이게 보통 쉽게 알 수 있는 게 우상향인데, 이거는 우상향, 요거 우상향 아니고 이때 그냥 올라갔네, 이런 것만 확인하고, 시가총액이 1조 700억이라는 거 확인하고, 주식수 8,500만 주, 외국인이 한 5% 가지고 있고, 동일업종 PER이 마이너스 22배, 얘들 PER은 110배네, 1000배야? 1150배네. 돈 지지를 못 번다고 말하는 소리지. 아니면 금리 잘 벌든지. 자, 이렇게 해서 뉴스를 보든지 안 보든지, 종목 토론실은 갈 필요도 없지만 간다 한다면 한 추천수 한 10개 이상 되는 거, 세력주다 뭐 이런 거 10개 이상 되는 것만 보고 나머지는 제끼고, 그럼 갈 필요도 없고. 그러면서 재무제표를 보는 거예요. 재무제표. 아까 전에 재무제표 나온다 본다고 나왔잖아, 맞지? 재무제표. 지금 종목 선정했고 지금 재무제표 보는 거예요. 간단하게 재무제표를 보면은 빨간 게 많이 있으면 그냥 제껴야 되고, 빨간 게 많이 없으면은 보면 되는데, 빨간 게 많이 있다라는 거는 적자라는 소리거든. 회사가 돈을 벌어서 회사를 유지하려고 그러면 최소 은행 이자보다는 많이 벌어야 돼. 영업이익률이 은행 이자보다 많이 벌어야 돼. 은행 이자 2% 3% 하잖아. 근데 영업이익률이 3%면은 돈도 못 번다는 소리잖아. 근데 얘들이 한 십몇 년 됐는데 이건 3년분만 남아있으니까 3년분만 마이너스일지 차후에도 마이너스일지 아니면 지금은 괜찮은지, 최근 분기 실적이 나오니까 2020년 2분기 6월 3월부터 6월까지, 2020년 9월은 6월부터 9월까지, 2020년 12월은 9월에서 나머지 12월까지. 그러니까 2분기, 3분기, 4분기, 2021년 1분기, 2분기인데 1년 1분기, 2분기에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서봤네. 전년도 2020년은 코로나 때문에 마이너스였는데 이번에는 상반기에 흑자로 돌아섰잖아. 내가 흑자로 돌아섰는 거로 인해서 turnaround 됐다 생각해서 요거 아난티는 설정한 거거든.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한 자릿수 7%, 3% 이렇게 한 자릿수였는데 이번에는 2021년 1분기, 2분기에는 한 자릿수가 아니고 두 자릿수, 그것도 38% 가까이 올라오잖아. 코로나인데도 맞지? 그러면 요게 뭔가 있겠다 생각했었고, 그리고 얘들 부채 비율이 200%, 좀 200% 넘으면은 조금 안정권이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유보율이라는 건 자본 대비 30배가 있다는 소리가 3000%가. 그래 자본 대비 3000% 있네. 그러면 요거 좀 상쇄될 수 있겠네 생각했었고, 배당은 없었네. 아, 그러다가 일단 요거 영업이익률이 올라갔는 거에 대해서 또 점수를 더 줬고, 요거 조금 더 알아봐야 되겠다, 요렇게 결정 내린 거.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네이버 간단 서칭해서 하는 일도 봐야 되네. 하는 일 요거 제문을 일단 통과. 하는 일은 종목 분석 들어가서, 종목 분석 들어가서 요 내려보면은 동사는 설립되어서 레저 시설 뭐 이런 골프장 레저 사업 이렇게 나오고, 요거는 거 볼 거 없고, 자, 하는 일이 뭐 레저 사업이네. 부산도시공사 사업 체결해 가지고 운영권, 레저 돈 주고 골프장 뭐 레저 이렇게 보고, 또 이제 기업 개요에 간단히 들어가서 87년에 설립을 해서 상장은 96년에서 지금까지 분양으로서 55%의 그거 매출이 발생되고 리조트 운영으로 44%, 그러니까 포트폴리오가 얘들은 두 개로 딱 된다라는 거지. 지금 사외이사가 짐 로저스로 변경? 짐 로저스는 그 대표적인 사모펀드 그 투자자 아이가 맞지? 짐 로저스. 그 평균 근속연수가 직원들이 오래 근무하는 회사다가 회사가 좋으니까 오래 근무하지 맞지? 2년 5개월. 얘들이 몇 년부터 설립했는데 87년부터 설립했는데 2년 5개월이면 지지리도 돈을 안 주든지 일이 없든지 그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고, 수출은 하나도 없는 내수 사업. 자, 전환사채 발행했다라는 게 있고, 전환사채라는 거는 돈이 필요한데 자기가 돈을 평상시에 잘 벌고 있으면은 굳이 은행이 돈 빌릴 필요 있나? 지 돈으로 하면 되지. 근데 지 돈으로 또 못하고 은행에도 돈을 안 빌려주니까 사채를 발행해 가지고 자본금을 늘리는 거잖아요. 자본금이 84억에서 85억이 되고 85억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요렇게 되니까 전환사채를 발행한다는 거는 돈을 못 번다, 아니면은 뭔가 이게 크게 투자해야 될 것들이 있다. 요 정도 확인할 수 있고, 얘들이 주로 하는 연결 대상 회사가 콘도, 화장품, 주류, 휴양, 콘도, 부동산 개발, 부동산 개발 운영, 요런 부동산과 콘도, 화장품 요런 게 주력이네. 아, 화장품은 자산이 5억짜리 밖에 없으니까 요런 거는 그냥 무시. 요게 부동산 개발, 빌라주트, 아난티, PFBE 3,300억짜리네. 요게 1,000원이니까 1,000원, 만원, 10만원, 100만원, 1,000만원, 콤마 두 번째가 억이고 10억, 100억, 1,000억, 3,300억 요렇게 돼 있다. 요렇게 보고 또 뭐 봐야 되나 한번 보자.
자, 재무제표 간단 서칭했고 하는 일 받고 이제 잠깐만 홈페이지 가봐야 돼. 홈페이지. 여기 보면은 내려보면은 홈페이지 있어요. 홈페이지. 요 클릭 딱 하면 홈페이지 들어가는 거야. 아난티 이렇게 딱 들어오는 거야. 아난티 이렇게 홈페이지. 오, 이거 보면 그냥 글로 보는 거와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는 거는 달라. 이렇게 수영장, 오, 이런 데가 돈을 쓴단 말이지. 이런 거. 나 같으면 돈을 이거 어디고? 남해 이런 게 있나? 오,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보는 거지. 이제 그럼 돈이 되겠나 홈페이지에. 그리고 홈페이지엔 또 사업 그런 걸 또 적는다니까. 얘들이 뭐 회사를 어떤 회사 속에 있네. 회사 속에 눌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한다, 뭐 어떻게 한다, 뭐 이런 거. 뭔데 없노? 없다잉. 자, Our story. 시간과 아난티 브랜드 영감의 원천입니다. 이런 거. 흑백으로 나와, 흑백으로. 힐튼 아난티 남해 2003년에 리조트에 딱 하고, 맞지? 이런 걸 딱 쭉 보는 거야. 이런 거 봐야지, 봐야지. 골프장 건설했고, 뭐 이렇게 좀 보야지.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봐. 쭉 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 시간 남잖아. 보라고. 이렇게 이게 사진만 보는 거, 사진만 봐도 돼. 아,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게 이게 아난티야? 이러면서 보는 거지. 자, destination, 아난티 코드, 이 골프장에 골프장. 이런 식으로 보고, investor. 그래서 재무정보도 한번 보고, 유동자산, 이거 뭐 IR 자료실, 특히 IR 자료실에 하면 하나, 금융투자에서 원본 보여 이렇게 딱 눌러보는 거야. 그러면 하나 금융에서 아난티에 대해서 이렇게 했는 거를 이렇게 또 뭐 올려주는 거거든. 그럼 이런 거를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운을 받아. 이렇게 다운을 받아. 이거 아이패드니까 파일에 저장을 해. 아니다. 굿노트에서 열기. 나 같은 경우는 굿노트에서 여니까 이걸 PDF 파일로, 여기가 아닌데, 여기가 아닌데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아난티 주식공부, 주식공부방 해가 주식공부에 불러오기. 그러면 여기 또 올라와. IR 자료 이거 그대로 올라오는 거지. PDF 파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봐. 쭉 보지. 쭉 다 봤어. 이렇게 자료해서 이렇게 체크해 가면서 할 수 있겠지. 자, 이거 뭐 이리 많노? 띠리리리리 하면서 다시 넘어가, 다시 넘어가, 다시 넘어가, 다시 넘어가서 아난티 받고, 자, 공시 필요 없고 3분기 2017, 아, 17년부터 지금까지 그냥, 아니, 19년도 자료다. 아, 나 19년도 그거, 그러니까 그 날짜 잘 봐야 돼. 날짜도. 나처럼 이래 보면 안 돼. 공시. 그럼 19년 거도 이것들이 빨리 업그레이드 시키지. 19, 아, 증권사 리포트도 17년 이후로부터 없다. 아이, 참. 여기서 또 마이너스 점수 주는 게, 일단 홈페이지 다 봤어. 자, 홈페이지 다 봤어. 또 뭐 봐야 되노? 이거 왜 일로 가노? 자, 홈페이지 다 봤다. 홈페이지 다 봤다.
아, 여기로 가야지. 그렇지. 홈페이지 다 봤으니까 전자공시 사업 설명을 가는 거야. 전자공시. 전자공시는 전자공시 인터넷 들어가면 이게 이렇게 전자공시 치면 돼. 전자공시 딱 치면은 이렇게 나와. 여기 전자공시 시스템 여기 클릭을 해. 클릭을 해. 그럼 여기에 회사 코드 누르, 여기 아난티 딱 눌러. 그러면 검색 1년치 검색을 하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 반기보고서, 아난티 반기보고서, 뭐 분기보고서 있는데 최근 게 중요하니까 최근 거 반기보고서를 클릭을 해. 그러면 이게 쫙 다 나와. 이걸 다 클릭하면은 너무 시간 걸리니까 요거를 이렇게 다운로드, 여기 다운로드 있거든. 인쇄를 하든지 아니면은 일일이 이게 그냥 이 상태에서 읽으려고 그러면 눈도 아프고 하니까 따로 다운받아. 이렇게 반기보고서 PDF 파일이니까 PDF 파일을 다운받아. 이렇게 다운. 나는 요거 144페이지 요거를 또 아까처럼 나는 또 PDF 어디고 굿노트에서 읽으니까 굿노트에서, 아니다, 여기 말고 요거 요렇게 놔놓고 여기에다 읽어야 되니까 다시 사파리에 돌아가서 여기서 다시 굿노트에서, 잘못 눌렸다. 잘못 눌렸다. 다시 자 144페이지 요거를 굿노트에서 읽는다. 요거는 아이패드용이니까 굿노트 현재 문서에 불러오기 딱 해서 쫙 불러오는 거야. 그러면 앞 타임에는 요거 아난티 19년 investor 있고 그 연결해서 이렇게 또 목록이 나오는 거지. 그럼 나오면은 또 이걸 또 읽어보는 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이걸 저 반기 보고서에 읽어보는 게 이게 144쪽이니까 조그만한 책자 읽는다 생각하고 숫자 막 적혀 있거든. 그러면서 자기들이 회사가 우리 회사는요 연결 어떤 회사가 있고 내용을 몰라. 87년에 숫자만 알지. 이런 거 코스닥에 상장됐다 요 정도만 해석할 수 있지. 나중에 뭐 모르거든. 뭐 연혁 뭐 경상남해 요까지는 알겠지. 최대 주주 변경 뭐 이런 것들 그냥 있는 거야. 모르지만 그냥 읽어. 읽어. 일단 읽어. 머리 안 들어와. 그래도 읽어. 다 읽어. 읽어. 읽다 보면 한 100번 읽다 보면 들어와. 그때까지 그냥 읽어. 그냥 읽다 보면 내가 관심 있는 쪽, 내가 조금 공부하는 쪽은 들어오고 아닌 거는 넘어가. 넘어가. 그걸 다 하려 그러면 죽도 밥도 안 되니까 이렇게 읽다가 쭉 다 보는 거지. 쭉 이렇게 쭉 다 봐. 그러다 보면 재무도 나와. 이제 어디노? 이 회사에 또 재무를 보면은 용어 자체가 해석이 안 되니까 몰라. 그러면 용어에 대해서 이제 내 영상 보면 나오잖아. 이렇게 개념 잡아주잖아. 그럼 또 그거 보면서 또 이렇게 같이 보는 거야. 이걸 같이 펴놔놓고 같이 보는 거지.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다 이렇게 봐봐. 다 보고 이걸 요약 재무도 다 보고 재무도 다 보고 일 다 보고 나서 또 뭐하노? 이제 잠깐만. 다 보고 전자공시 사이트 들어가 봤지? 재무제표 주석까지. 주석 어딨노? 자, 주석은 보다 보면 재무제표 다 보면 여기 이제 재무제표 주석 이 숫자가 왜 그래 됐는지, 요 숫자가 왜 그래 됐는지에 대해서 또 나와. 그럼 또 이걸 또 다 읽어. 저 아난티 코브부터 다 읽어. 내가 안 보는 것 같지? 다 읽었는데도 그 모양이야. 아직까지 멀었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다 읽어. 다 읽다 보면 언젠가 눈에 띄어져. 그때가 언제냐고. 똑똑한 사람은 빨리 떼지고 좀 별로 안 똑똑한 사람은 천천히 가는 거지. 내처럼 천천히 가는 거지. 천천히 가도 돼. 어차피 평생 투자할 건데 맞지? 계속 읽어. 그러다 보면 눈에 띌 때가 있어. 그러다 보면 그때부터는 안 없어지니까, 한번 그거 했던 거는 안 없어지니까 나 자산은 내 자산이지. 이런 식으로 다 읽어. 끝까지 다 읽어. 끝까지 다 읽으면 뭐야, 100 몇백 쪽이 이제 140쪽 이까지 가 넘어가. 뭐 대주주 막 이래 넘어가고 채무 보증 이렇게 막 나오고 이게 다 나와. 연결 종속 계열 회사 막 나오고 이러다가 이까 나오면 끝난 거야. 끝났지? 그럼 전자공시도 다 봤다. 전자공시 다 봤다. 자, 그러면 뭐냐, 주석 다 봤고 이제 또 다시 네이버 금융 가. 네이버 금융 가서 어딨노 네이버 금융 아난티 네이버 금융 가서 다시 가가지고 아, 종목 토론식 한번 가볼까 싶어서, 아니 투자하기 전에, 투자하고는 들어가면 안 돼. 투자하기 전에 이제 한번 쓱 봐. 한 열 몇 개씩 안 봐도 되고 봐도 되고 볼 필요 없이 그럼 보지 마. 뉴스 봐도 되고 안 봐도 되고, 뉴스 보면 조금 더 오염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뉴스 보지 말고 그냥 내가 살아왔던 세상의 기준으로만 그냥 판단해. 뉴스도 보지 말고 종토방도 가지 말고 다시 한 번 더 이제 옛날 거를 보는 거야. 이제 종목 토론 시에 종목 분석 들어가 가지고 다시 이제 재무 분석을 다시 보는 거야. 이제 이 그래프를 한 2016년 그래프니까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투자 지표 이런 것도 한 번 더 확인하고, 또 이게 지분 현황 혹시 놓쳤는 거 있는가 싶어서 다시 한 번 더 쭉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결론을 내려야지. 자, 결론 내리러 가보자. 이래 가지고 개인적인 점수를 한번 매겨보는 거지. 나 같은 경우는 8가지 가지고 싶은가, 돈 잘 벌 것 같은가, 지금인가, 싸냐, 경영자는 걱정이 없냐, ROE는 영업이익률은 몇 프로의 1점이냐, 이런 식으로 점수를 8가지 항목으로 이렇게 남겨서 가만 점수 대비 나올 거 아이가 맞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뭐 어딨노? 점수 대비 도로도로도로도로 이렇게 하면 이게 나오잖아. 이렇게 가지고 싶은가 이렇게 해서 이게 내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것 중에 최고 점수가 클래시스였거든. 8.6점. 이게 계속 순위가 바뀌는 거지. 계속 나만의 점수로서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그러니까 숨은 진주를 찾아낼 수도 있고, 그 숨은 진주가 내가 생각했을 땐 조금 비싸다 생각되고, 숨은 진주가 내가 생각했을 때 너무 싸다 생각되면 거기에 이제 자금을 조금 더 비중을 더 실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순서를 매기는 거야. 나만의 순서. 누가 뭐라도 괜찮은 나만의 순서를 매기는 거지. 처음에 한 기업 할 때는 1등이지만 10개 기업 하면 1등부터 10등까지 나올 기고, 맞지? 한 50개 기업 공부를 하면 1등부터 50등까지 나올 기고, 그러다 보면 또 한 20, 30등은 또 까먹어. 1, 2등만 기억나고. 그러다 보면 같은 뭐라 해야 되나, 같은 계열의 기업들을 보다 보면 조금 중복되는 게 있어서 머리 좀 더 들어올 때도 있고, 또 중복되지 않는 생소한 거를 공부할 때는 안 들어올 때도 있고, 특히 반도체, 특히 소재, 뭐 화학 이런 거 들어가면 머리 짜증난다. 대충 봐, 대충. 그런 거 시간 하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공부할 필요 없잖아, 맞지? 돈 벌려고 하는 게 맞지? 그러니까 쉽게 쉽게 들어오게끔. 이렇게 공부하기 싫잖아. 그러면 내 영상을 틀어. 자기 전에 틀어. 내 영상을 자기 틀으면 내가 내 혼자 지키잖아. 내 혼자, 맞지? 내 혼자 얘기하니까 내 거를 들어. 내 거를 자기 전에. 그래야 광고비 한 달에 한 3만씩 들어오지. 맞지? 이런 식으로 나는 회사를 공부한다. 이렇게 공부하면은 안 하는 것보다 뭐하다. 아, 안 하는 것보다 낫다. 안 하는 거. 안 하면은 옆에서 펄럭펄럭, 옆에서 펄럭펄럭 하면 요래 낼름 저래 낼름 될 수 있지만, 이렇게 공부라도 이렇게 봐놓으면 이 정도만 봐놔도 최소한 아, 저 회사는 괜찮겠다. 자기가 보는 이 세상을 판단했던 그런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길이 생길 거다. 요렇게 저는 공부합니다. 끝!